자, 사사키 PROEDGE 글러브를 어, 물형부 길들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글러브는 지금 어, 그 기쿠치 모델의 내야 글러브라서 볼집이 좀 약간 얕게 나온 모델인데요. 글러브 자체가 엄지가 약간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고, 그래서 손바닥을 많이 활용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 어떤 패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길을 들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모든 글러브는 어, 힌지 부분 접히는 라인에 어떤 각을 좀 잘 잡아야 되고요. 어, 먼저 일 차적으로 글러브의 형태와 각을 만든 다음에 어, 필요에 따라서 또 스타일에 따라서 볼집의 깊이를 내는 과정을 통해서 볼집을 만들어 보도록 해야 되겠는데요. 지금 이 모델도 글러브는 기본적으로 이 쉐이퍼로 가죽을 때릴 때는 어, 세게 강하게 한 번의 힘으로 가죽의 변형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어, 좀 약간 톡톡톡톡 이런 느낌으로 어, 접혀야 될 부분과 펴져야 될 부분을 어, 구분해서 때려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볼집에 쉐이퍼질을 많이 하는 것보다 어, 손바닥 쪽에 먼저 마사지 하듯이 쉐, 쉐이퍼질을 하는 게 중요한데, 그 이유는 손바닥에 접히는 그 라인이나 볼을 받는 부분을 좀 유연하게 해서 어, 가죽은 어, 때리면 때릴수록 유연해지기 때문에 그, 어, 그 볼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 작업이 끝난 다음에 이제 쉐이퍼질을 통해서 볼집을 경우에 따라서 만들어, 만져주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이 모델은 그 제방끈이 없는 모델이고, 제방끈이 없는 모델은 어, 손바닥이나 손목 쪽에 유연성이 좀 더 높아져서 그 펠트를 잡아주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한 글러브 컨트롤이 가능한데, 어, 그래서 이 제방끈 있는 부분을 조금 더 가죽을 문대주면 이쪽 부분이 부드러워지면서 어, 글러브 컨트롤이 용이해지는 그런 어, 글러브의 조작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손바닥을 때려주면 어, 지금 열 때문에 이 손바닥에 있는 컴파운드가 어, 일반적인 온도 상태에서는 컴파운드가 굳어지는 경향이 있는데, 굳어진 상태에서 뭉치고 이렇게 된 글러브를 어, 이렇게 컴파운드를 만져주는 것만으로 손바닥을 어, 글러브가 잘 펴지게 됩니다.
아, 글러브는 각 부분 부분 부분마다 어, 이렇게 겉으로 눈에 보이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그 역할을 이해하고 글러브를 만지는 것과 그렇지 않고 그냥 보고 따라하는 것과랑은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글러브는 어, 가급적 패턴을 이해하고 글러브의 성질을 이해하고 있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어, 결과적으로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사사키 글러브는 글러브의 밸런스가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잘 만들어, 만들어질 때부터 패턴에 대한 어, 좋은 패턴과 좋은 기술력으로 잘 만, 만들어진 글러브는 어, 특별히 과한 힘을 가지고 만져줄 필요 없이 글러브의 어떤 느낌만 어, 어, 조금만 잡아주, 형태를 잡아주면 어, 조작이 용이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. 지금 이 글러브는 볼집이 좀 약간 얕게 나온 모델이고 그 느낌을 살려서 길들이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손가락 끝에 마디 쪽을 때리는 이유는 글러브는 이 우리가 눈으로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어, 이 외피, 외, 그러니까 바깥쪽의 가죽과 이 안에 손가락의 형태의 주머니가 같이 이렇게 껴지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그게 아무래도 이 글러브를 낄 때 이 그러니까 봉합 과정을 거칠 때 어, 열로서 처리를 하기는 하는데 이게 좀 이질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밀착을 좀 더 해주고자 이 글러브 끝 부분을 좀 잘 만져주게 되면 어, 내피랑 외피랑 뜨지 않고 어, 조작감이 우수한 글러브를 만들 수 있고요. 어, 글러브의 어떤 형태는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어, 볼집의 상태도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. 볼집을 너무 무리하게 강한 힘으로 많이 늘리는 것보다 이렇게 글러브 조작이 용이하고 살짝 볼집을 만져주면 어, 글러브를 조작하면서 볼집을 잘 만들 수 있고, 또 볼집을 너무 깊게 만들면, 특히 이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볼집이 깊으면 어, 이 글러브의 원래 패턴을 해치는 어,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어, 지금 이 정도의 얕은 볼집의 느낌으로 어, 그렇지만 글러브의 어떤 각이나 조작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어, 만족할 만한 글러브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